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올해 감귤 생산량이 예상보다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름 낮은 기온과 강풍으로 비상품 감귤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돼 감귤 품질 관리와 제값 받기는 열매 속기에 달렸습니다. 권혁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을 기운이 물씬 묻어나는 감귤원. 무성한 가지 사이로 농민들이 작은 감귤을 따내기 바쁩니다. 올해 예상 감귤 수확량은 55만 7천 톤. 지난 5월 조사 때보다 4만 5천 톤 늘어났습니다.
작은 것들은 수확하는데 인건비가 들고 또 운반비 들고 그래서 돈이 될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적과하는 것만이 돈이 되는 감귤이 될 것 같습니다.
작은 열매가 많은 상황에서 올해 일부 1번가의 유통이 허용돼 전체적인 품질 하락에 대한 우려도 높습니다. 열매 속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자칫 비상품 감귤의 대량 유통 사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달 말까지 열매 속기가 올해 감귤 품질과 가격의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열매가 떨어지는 생리낙하기에 저온이 계속됨으로 해가지고 생리낙하기가 생각보다 좀 적게 됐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과일이 어릴 때 강풍이 시작됐고 7, 8월 달에 태풍이 두세 차례 지나감에 따라 가지고 바람에 의해서 상처난 과일이 상당히 많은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특히 서귀포 지역의 경우 평년보다 강수량이 많았기 때문에 감귤 당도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MBC 뉴스 권혁태입니다.
제주도는 노지감귤 상품 규격을 변경한 내용의 감귤 생산 유통조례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정안은 노지감귤 품질 규격을 현행 11단계에서 5단계로 단순화하고 상품 최소 크기를 기존 지름 51mm에서 49mm로 확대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까지 비상품이던 1번가 가운데 절반가량은 올해부터 상품으로 출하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관측조사 결과 감귤 생산 예상량이 55만 톤을 10% 이상 초과할 경우 상품 규격인 8번가도 비상품으로 처리합니다. 제주도의회 도정질문에서 외국 영리병원과 대규모 개발 사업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제주도의회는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원희룡 도지사를 출석시킨 가운데 제주 현안에 대해 도정질문을 벌입니다. 도의원들은 외국인 카지노 정비 방향과 복합 리조트와 초고층 빌딩 등 대규모 개발 사업의 처리 방향, 그리고 싼올병원에 대한 도정 방침 등을 집중 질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도의회는 오는 17일 이성문 교육감을 상대로 교육행정 질문을 벌입니다. 제주 옛 마을의 원형을 오롯이 간직하고 있는 성읍 민속마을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시키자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훼손된 마을 원형 복원과 제주 전통에 대한 관심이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홍수연 기자입니다.
조선시대 500년 동안 제주 동남부 정의현청 소재지였던 성읍 민속마을. 제주의 전통 초가와 돌하르방을 비롯한 유형문화재는 물론 민요와 전통 술 제조 등의 무형문화재가 그대로 남아있어 지난 1984년 국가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이 마을 주민들은 10여 차례 넘는 회의를 거쳐 경주 양동마을과 안동 하회마을에 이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추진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1차적으로 성곽 안내 보존을 해서 이제 관광이 그 성곽 안쪽에 많이 올 수 있도록 노력해서 이제 주민의 그 관광 산업을 많이 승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주민들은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행정도 적극적입니다. 제주도는 올해를 성읍 민속마을 역사복원 원년으로 삼고 35억 원을 들여 본격적인 마을 옛 모습 찾기 사업을 시작합니다. 우선 무너진 성곽 6곳과 가옥 10채를 원형대로 정비하고 서문루 해체 복원과 관아지 발굴 조사를 실시합니다. 특히 마을 안길에 깔려있는 이 같은 아스팔트를 걷어내고 옛 흙길을 되살리는 작업도 추진됩니다. 문화재가 집중된 성곽 안 차량 통행을 제한하고 관광객들이 오래 머물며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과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세계적으로 뭐 보편 타당하다라고 하는 그런 가치를 얘기하는데 그 와중에 그 지역 문화에 대한 그 독특한 그 정체성이라는 부분들이 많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등재 목표 시기는 오는 2019년. 제주의 전통을 간직한 성읍 민속마을이 세계인의 문화유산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홍수연입니다.
앞으로 4.3 희생자의 며느리도 진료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4.3 희생자의 며느리들은 그동안 제사와 분묘 관리를 맡아왔지만 4.3 특별법상 유족 범위에서 제외돼 진료비 지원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61살 이상 며느리에게 진료증을 발급해서 지정병원을 이용할 경우 외래 진료비의 30%를 감면해줍니다. 제주도는 오는 18일부터 진료증 발급 신청을 받는데 현재 국내에 살고 있는 61살 이상 희생자 며느리는 6천여 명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가 수원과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클래식 26라운드 경기에서 제주는 수원을 안방으로 불러들여 우세한 경기를 펼쳤지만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오늘 무승부로 제주는 수원의 승점 1점 뒤진 리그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오는 21일 성남과 원정 경기에 나섭니다. 오늘 오후 1시 40분쯤 제주시 애월항에서 26살 이모 씨 등 관광객 2명이 타고 있던 렌터카가 바다로 추락했습니다. 사고 직후 탑승객 2명은 자력으로 차량문을 열고 나온 뒤 부근에 있던 낚시객과 주민들의 도움으로 헤엄쳐 나오면서 목숨을 건졌습니다. 경찰은 차량을 세우려다 기기 조작을 잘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희룡 지사는 오늘 민선 6기 도지사의 공약 실천 계획을 함께 수립할 주민 배심원 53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주민 배심원단은 만 19세 이상 도민 가운데 성별과 연령별, 직업별 인구 비례에 따른 무작위 추첨으로 선발됐습니다. 배심원단은 다음 달 5일까지 공약 조정 심의와 아이디어 제시 등의 활동을 하게 되는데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배심원단을 운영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서귀포 지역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한 기존 주택 전세임대 지원 대상자를 모레부터 이틀 동안 모집합니다. 모집 가구는 모두 100세대로 85제곱미터 이하 국민주택 규모 주택을 대상으로 최고 4,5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신청 자격은 서귀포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로 국민기초생활보장수급자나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이어야 합니다. 세월호 참사로 여객선 운항이 중단된 제주 인천 항로에 5,900톤급 화물선이 오는 23일부터 운항합니다. 해양수산부는 제주 인천 항로에 여객선이 투입되기 전까지 한시적으로 재향항공해운 화물선 KS 헤르메스호가 일주일에 3차례 운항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제주와 경인항 노선도 다음 달 초부터 미래해운 소속의 6,500톤급 화물선이 운항할 예정입니다. 제주도 마을어장 75% 정도가 해조류 부착이 가능한 암반이 분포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수산자원관리공단은 제주도 전체 마을어장 90곳을 조사한 결과 조사 면적 125제곱킬로미터 가운데 75.2%인 94제곱킬로미터의 암반이 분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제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